정윤희가 도희의 마지막 통화 녹음을 들으며 참을 수 없는 절규를 터뜨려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딸을 잃은 것도 모자라 자신이 받았어야 할 보험금까지 노숙자에게 빼앗겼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죠. 남편을 잃고 홀로 아이들을 키우며 받았어야 할 그 돈이 범죄자의 손에 들어갔다니 정윤희의 분노는 하늘을 찌를 듯해요. 한편 정호성은 노숙자와 마주 앉아 술잔을 기울이고 있어요. 오성씨, 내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지? 큰아들은 바보가 되었고 작은아들은 회사 일로 자신을 외면하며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꿔다 놓은 보릿자루 취급한다며 노숙자가 정호성의 어깨에 기댔어요. 하지만 정호성의 눈빛에는 차가운 계산이 서려 있거든요. 술에 취한 노숙자는 자신도 모르게 결정적인 실수를 저질러요. 수십 년간 숨겨온 방화와 보험 사기를 스스로 자백하게 된 거죠. 오늘은 강재인과 김도윤이 우연히 알게 된 노숙자, 황기찬, 강세리의 꼬리가 길대로 길어져 버린 범죄 사실을 알아내 복수하는 이야기입니다. 역시 디자이너 L은 다르네요. 임원들이 하나둘 나가고 회의실에는 강재인과 황기찬만 남았어요. 일할 맛 나겠네. 디자이너 L 덕분에 주가도 상한가고 언론에서도 좋은 뉴스만 나오고. 강재인이 여유롭게 말했어요. 황기찬의 미간이 찌그러지지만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디자이너 L이 강재인이라는 사실도 짜증나는데 새로운 투자자까지 찾아야 해서 정신이 없는 황기찬이에요. 그때 황기찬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강세리의 이름을 확인한 황기찬이 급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잠깐만, 급한 전화야. 평소 회의 때 누구도 손대지 못하게 하던 태블릿을 그대로 두고 황기찬이 나갔어요. 강재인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태블릿을 열어봤어요. 여러 파일 중 어머니라는 파일을 클릭하는 순간 눈이 커져요. 보험 서류와 함께 위조된 주민등록증이 화면에 나타났거든요. 노숙자 사진에 정윤희 이름. 강재인이 급히 사진을 찍는 순간 황기찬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회장님, 앞으로 바빠질 거니까 제가 말한 지원사항들 빼먹지 말고 빵빵하게 지원해달라고요. 강재인이 아무렇지 않은 척 말하며 회의실을 나섰어요. 복수의 퍼즐이 드디어 맞춰지기 시작한 거예요. 정윤희가 김도윤에게 떨리는 손으로 김보람의 휴대폰을 건네요. 도윤아, 내가 알려준 그 자동 녹음 기능 말이야. 네, 어머니. 확인해 보셨어요? 응, 들어봤는데. 도희가 사고 날 때 보람이랑 통화 중이었나 봐. 다 녹음돼 있어. 김도윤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그럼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녹음되어 있다는 거예요? 들어봐. 도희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떨리는 손으로 재생 버튼을 누르자 그날의 참혹한 순간이 재생되기 시작했어요. 쿵. 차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사님 살려줘. 살려주세요. 도희의 죽어가는 말이 전화기를 통해 흘러나왔어요. 엄마. 여보세요? 엄마. 보람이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렸죠.
그때 여자 목소리가 들렸어요. 정신 차려. 이대로 다 망칠 셈이야? 엄마, 엄마. 여보세요? 보람이가 계속 불러도 대답이 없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통화가 끊어졌어요. 김도윤이 주먹을 꽉 쥐며 떨었어요. 이사님이라고 했다는 건 혹시... 정윤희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동안 최자영이 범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범인은 따로 있었던 거야. 우리가 진짜 잘못 생각하고 있었네요. 도윤아, 이 목소리들의 정체를 꼭 밝혀내야 해. 하지만 확실한 증거 없이는 섣불리 판단할 수 없었어요. 최자영이 도희를 죽인 진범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정윤희가 최자영을 찾아갔어요. 자영씨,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아니에요. 제가 더 죄송해요. 정윤희가 떨리는 손으로 녹음 재생 버튼을 눌렀어요. 이걸 들어보세요. 도희가 사고 났을 때 녹음된 거예요. 녹음이요? 무슨? 도희가 보람이와 통화 중이었거든요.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최자영이 불안한 표정으로 휴대폰을 받았어요. 재생 버튼이 눌리자 도희의 절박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듣고 있던 최자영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이게 진짜 그날 일어난 일이었다는 거예요? 네, 도희를 죽인 건 자영 씨가 아니었어요. 다른 사람들이었어요. 최자영이 휴대폰을 떨어뜨리며 무릎을 꿇었어요. 그래도 저는 첫 번째 사고의 가해자이자 뺑소니 범인인 건 변함없어요. 자영 씨, 제가 먼저 치지 않았다면, 도희가 길에 쓰러져 있지 않았다면, 그 사람들이 두 번째로 치지 않았을 텐데. 최자영이 목 놓아 울기 시작했어요. 정윤희가 최자영을 끌어안으며 함께 울었어요. 우리 모두 피해자였어요. 진짜 나쁜 놈들은 따로 있어요. 정말 죄송해요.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을지. 이제 됐어요. 우리가 서로 미워할 이유는 없어요. 두 사람이 서로를 위로하며 오열했어요. 진짜 범인들을 꼭 찾아야 해요. 그래요. 도희를 위해서라도. 두 사람의 마음속에 복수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퇴근 무렵 강재인이 휴대폰을 확인하니 김도윤의 전화였어요. 여보세요, 도윤 씨. 재인 씨, 죄송해요. 갑자기 전화드려서. 괜찮아요. 안 그래도 할 말이 있었어요. 만날까요? 정말요? 저도 들려드릴 게 있어서요. 그럼 항상 만나던 카페에서 봐요. 1시간 후 카페에서 마주 앉은 두 사람이에요. 김도윤이 휴대폰을 꺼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재인 씨, 이것 좀 들어보세요. 도희가 사고 났을 때 녹음된 거예요. 녹음이요? 보람이와 통화 중이었거든요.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강재인이 눈을 크게 뜨며 휴대폰을 받았어요. 재생 버튼을 누르자 도희의 절망적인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이사님, 살려줘. 살려주세요. 강재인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그 다음 여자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정신 차려. 이대로 다 망칠 셈이야? 엄마, 엄마. 여보세요? 보람이의 절규하는 목소리까지 들리자 강재인이 휴대폰을 꽉 쥐었어요. 재인 씨, 혹시 이 목소리들 아세요? 도희가 이사님이라고 했는데. 강재인이 차가운 눈빛으로 답했어요. 알아요. 너무나 잘 알죠. 정말요? 누구예요? 남자는 이사 시절의 황기찬이에요. 그리고 여자는. 강재인이 입술을 깨물며 분노를 참았어요. 강세리예요. 강재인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도윤 씨, 저도 사실 알릴 게 있어요. 김도윤이 궁금한 표정으로 강재인을 바라봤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강재인이 잠깐 망설이다가 결심한 듯 말했어요. 도윤 씨 아버지 일 말이에요. 화재 사건. 김도윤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아버지 일을 아세요? 네, 그때 화재는 노숙자가 일으킨 거예요. 고의로요. 뭐라고요? 강재인이 차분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노숙자가 방화를 저질렀고 보험금을 타낸 거예요. 원래는 도윤 씨 어머니가 받았어야 할 돈인데. 김도윤이 주먹을 쥐며 떨었어요. 그럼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보험금도 모두 노숙자의 범죄였어요. 황기찬이 위조 신분증 만드는 일을 도와줬고요. 황기찬이요? 도희 사건뿐만 아니라 아버지까지. 강재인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김도윤이 충격받은 표정으로 물었어요. 재인 씨는 어떻게 이 모든 걸 알게 되신 거예요? 황기찬의 태블릿에서 증거를 찾았어요. 위조 서류들이 다 있더라고요. 두 사람의 눈에 복수의 불길이 타올랐어요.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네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야죠. 김도윤과 정윤희가 만나 모든 진실을 정리했어요. 어머니, 이제 모든 게 다 밝혀졌어요. 그래, 도윤아. 황기찬과 강세리가 도희를 죽였고, 그리고 노숙자가 우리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 보험금을 가져간 거죠. 정윤희의 눈에 분노의 불꽃이 타올랐어요. 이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었구나. 그 사람들이 우리 가족을 완전히 파괴한 거야. 김도윤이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황기찬과 강세리는 도희 사건으로 처벌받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노숙자는 어떻게 하지? 아버지 일은 너무 오래됐잖아. 정윤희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공소시효가 지나지 않았을까? 김도윤이 고민하며 답했어요. 공소시효 문제로 기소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 자백이 필요하다는 뜻이네. 네, 노숙자가 스스로 인정해야 해요. 정윤희가 결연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럼 자백받아야지. 어떻게든. 두 사람이 노숙자를 향한 복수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김도윤이 정호성을 찾아왔어요. 삼촌, 노숙자한테서 자백을 받아내야 해요. 나보고 자백받아오라고? 그게 말이 돼? 삼촌밖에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노숙자가 삼촌을 좋아했잖아요. 정호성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알았어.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면. 정호성이 노숙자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누님, 접니다. 정호성. 오성 씨. 갑자기 웬 전화야? 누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한번 만날까요? 노숙자가 놀란 목소리로 답했어요. 만나자고? 갑자기 왜? 그냥. 옛날 생각도 나고 큰 아드님 일도 걱정돼서. 정호성의 다정한 목소리에 노숙자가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오성 씨가 그런 말을 해주니까. 고마워. 그럼 오늘 저녁에 만나요. 술 한잔하면서 얘기해요. 몇 시간 후 조용한 술집에서 마주 앉은 두 사람이에요. 오성 씨, 정말 고마워. 이렇게 불러줘서. 노숙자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누님이 요즘 힘드시다는 얘기 들었어요. 맞아. 큰아들은 바보가 됐고 작은아들은 회사 일로 바쁘다며 날 외면하고. 며느리는 어떠세요? 강세리. 걔는 아예 나를 꿔다 놓은 보릿자루 취급해. 정호성이 노숙자의 손을 살며시 잡았어요. 누님, 많이 외로우셨겠어요. 노숙자가 정호성의 어깨에 기대며 울먹였어요. 오성 씨만이라도 이렇게 내 마음을 알아줘서 고마워. 술이 들어가면서 노숙자의 경계심이 점점 누그러졌어요. 정호성이 은밀히 휴대폰 녹음 버튼을 눌렀어요. 누님, 아들들이 누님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맞아. 내가 걔들 키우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노숙자가 술에 잔뜩 취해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기만이랑 기찬이 키우려고 정말 개고생하면서 열심히 살았어. 어떤 고생을 하셨는데요? 달동네 살면서 리어카 끌고 장사도 다니고 이런저런 넋두리가 이어졌어요. 옛날 생각에 울컥한 노숙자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리고 남의 집에 내가 불을 질렀어. 보험금 받으려고. 정호성이 놀란 척하며 더 다정하게 다가갔어요. 누님, 그 보험금은 원래 주인이 있는데 눈 딱 감고 신분증도 가짜로 만들고 보험사에 안 걸리려고 쇼를 했지 뭐. 그래서 기만이랑 기찬이가 지금까지 살 수 있었던 거군요. 맞아. 내가 그렇게 고생해서 키웠는데 지금은 날 뭘로 보는지 알아? 노숙자가 눈물을 흘리며 했던 말을 계속했어요. 기만이는 바보가 됐고 기찬이는 바쁘다며 날 외면하고 엄마가 그렇게 고생한 거 모르는 거네요. 그러게. 이 얘기는 누구한테도 하면 안 돼. 하지만 모든 것이 이미 녹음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김도윤이 정윤희와 강재인을 불렀어요. 어머니, 재인 씨, 드디어 시간이 왔어요. 정윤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정말 이제 끝나는 거야? 네, 삼촌이 완벽하게 녹음해왔어요. 그리고 재인 씨가 가져온 태블릿 증거까지. 강재인이 결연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제 경찰에 신고하죠.
김도윤이 휴대폰을 꺼내며 112에 전화를 걸었어요. 신고합니다. 방화, 보험 사기, 그리고 교통사고 치사 사건의 결정적 증거가 있습니다. 몇 시간 후 노숙자의 집 앞에 경찰차들이 몰려왔어요. 노숙자 씨, 방화 및 보험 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노숙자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어요. 뭔 소리야? 증거가 어디 있어? 경찰이 휴대폰을 꺼내며 말했어요. 어제 정호성 씨와의 대화에서 모든 것을 자백하셨습니다. 녹음 파일이 재생되자 노숙자 자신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흘러나왔어요. 그리고 아드님 태블릿에서 위조 신분증을 만든 파일과 보험금 수령 확인서가 발견되었습니다. 노숙자가 다리에 힘이 풀리며 주저앉았어요. 이건 함정이었어? 오성 씨가 나를 속인 거야? 경찰이 수갑을 채우며 말했어요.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같은 시각 YL그룹에서도 황기찬이 체포되고 있었어요. 황기찬 씨, 김도의 교통사고 치사 혐의로 체포합니다. 뭐라고? 무슨 근거로? 사고 당시 휴대폰에 녹음된 음성이 결정적 증거입니다. 당신이 도희 씨를 살려달라고 애원했을 때 황기찬의 얼굴이 흑빛으로 변했어요. 강세리도 마찬가지였어요. 강세리 씨, 공범 혐의로 체포합니다. 그건 오해예요. 저는 아무것도. 정신 차려. 이대로 다 망칠 셈이야? 당신의 목소리입니다. 강세리가 절망하며 무너졌어요. 세 명의 범인들이 모두 경찰서로 끌려가는 모습을 지켜본 정윤희가 눈물을 흘렸어요. 도희야. 여보. 이제 진짜 범인들이 잡혔어. 김도윤이 어머니를 끌어안으며 말했어요. 이제 정말 끝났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강재인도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렸어요. 복수의 첫 단계 완성이네요. 정윤희가 최자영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자영씨, 진범 잡혔어요. 황기찬과 강세리, 그리고 노숙자까지. 정윤희가 바로 전화를 끊었어요. 최자영이 휴대폰을 내려놓으며 혼잣말했어요. 진짜 범인들이 잡혔다고. 그럼 내가 도희를 죽인 게 아니었구나. 잠시 안도감이 들었지만 곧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첫 번째 사고는 내가 낸 거야. 최자영이 주먹을 불끈 쥐며 분노했어요. 황기찬과 강세리. 그것들이 진짜 범인이었어. 나는 그동안 내가 죽였다는 죄책감에 살았는데 걔들은 뻔뻔하게 잘 살고 있었잖아. 특히 강세리 생각에 화가 치밀었어요. 강세리 그년. 나한테 찾아와서 억울하다고 울던 게 다 연기였어. 진짜 범인이면서. 최자영이 벽을 주먹으로 내리쳤어요. 제대로 처벌받아야 해.
그때 강승우가 들어왔어요. 엄마, 무슨 일이에요? 승우야. 최자영이 강승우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승우야, 엄마가 정말 미안했어. 나 용서하지 마. 괜찮아요. 이제 진실이 밝혀졌으니까. 최자영이 강승우를 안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승우야, 정말 고마워. 강재인이 황기찬과 강세리의 모든 비리를 경찰에 제보한 후 며칠이 지났어요. 황기찬과 강세리는 도희 교통사고 치사뿐만 아니라 강규철 회장 살해, 황은호 사망사건, 그리고 각종 비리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았어요. YL그룹은 하루아침에 최고 경영진이 모두 사라지는 초유의 사태를 맞았죠. 며칠 후 YL그룹 임시 이사회가 열렸어요. 황기찬 전 회장이 구속되면서 경영 공백이 발생했습니다. 임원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누가 회사를 이끌어갈 수 있을까요? 그때 DH홀딩스 정호성이 발언했어요. 저희가 추천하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누구 말씀이신가요? 강규철 회장님의 딸이자 디자이너 L 강재인님입니다. 임원들이 웅성거렸어요. 디자이너가 회장을 조건부로 승인하는 건 어떨까요? 어떤 조건 말씀이신가요? 이번 프로젝트를 성공시킨다면 정식 회장으로 인정하는 거죠. 6개월 후 강재인과 강승우의 합작 프로젝트가 대성공을 거뒀어요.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회사 이미지도 완전히 회복됐죠. 임원들이 다시 모여 최종 결정을 내렸어요. 프로젝트가 대성공했습니다. 조건을 완벽하게 달성하셨네요. 강재인이 회의실에 들어와 당당하게 말했어요. 약속하신 대로 정식 회장으로 취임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회사를 살렸고 앞으로도 더 큰 성과를 낼 자신 있습니다. 임원들이 서로 눈치를 보다가 한 명씩 손을 들기 시작했어요. 찬성합니다. 저도 찬성이요. 결국 만장일치로 강재인의 회장 취임이 확정됐어요. 강재인이 미소를 지으며 마음속으로 말했어요. 아빠, 이제 다 제자리로 돌려놨어요. 이제 진짜 새롭게 시작해보겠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댓글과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